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눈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.
네. 네. 왜 헛발질하는 느낌만 보이죠?
헛발질이요?
헛발질.
아,
그러니까 뭐를 잡으려고 해도 그 공을 발이 닿지 않고 헛발질만 하는 모습만 보여요.
네.
뭔가에 손을 잡고 싶은데 이 손이 이 손을 놔버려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 손은 이렇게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손이 이렇게 놔버리는 걸로 보였거든요. 그리고 엄청 비리라고 해야 되나?
네.
비리가 엄청 많은 사람이라고 나오는데, 네, 비리면 비리, 돈이면 돈, 모든 걸 다 갖고 계신 분 같대요.
아, 진짜요? 아,
그러니까 도를 좀 저버린 짓을 많이 했다라는 말이 나와요.
아,
아니 될 짓을 자꾸 해버리면 본인한테 더 득이 될 일은 없다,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.
네.
되게 지저분해요. 이 여자 생각하면 헛구역질 나오고요.
네.
되게 지저분한 사람이래요.
아,
되게 올바르게 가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. 되게 더럽대요.
네.
그리고 자기 이익만 챙기려고 하시는 분이래요.
네.
자기 손에서 자기 건 절대 내 손 안에서 절대 내보내지 않는 사람.
음,
한번 쥐면 내 손 안에서는 절대 내보낼 수 없으신 분.
네.
그러니까 욕심이 너무 과하디 과하신 분이다, 이렇게 나오거든요.
네.
안경을 쓰면 뭐하냐. 보이는 거는 하나인데.
보이는 게 하나요?
안경을 쓰면 뭐하냐. 눈깔은 네 개인데 보이는 거는 두 개밖에 없으니 그 두 개만 쫓아간다 한들 본인이 그걸 제대로 찾겠냐고요. 눈이 두 알밖에 없는데. 분명히 네 알을 끼고 있어야 될 눈인데. 이쪽 저쪽 헤매봤자 이제는 누구의 한을 품고 누구한테 한탄을 할 것이고 누구한테 욕을 할 것이냐, 이 소리가 나와요.
음,
그냥 혼자 안고 혼자 끌어가야 될 숙명이다.
이분이 누구냐면은 김건희. 그래서 지금 이제 막 특검이 막 쫓고 있잖아요.
네.
진짜 걸릴 게 많은가 봐요.
많으실 것 같아요. 그냥 걸리는 것만 족족족족 있으실 것 같아요. 비리들이 되게 많대요, 이분한테. 순리대로 살자, 이 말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순리대로 살자, 순리대로 살았으면 좋겠다, 이 소리가 나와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